예전에는 롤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 아마 그때 당시에 진짜 할 게임이 없어가지고 엘소드는 1캐 다 하면은 이제 할 게 없어가지고 재미가 없고, 그래서 이제 롤을 계속 하게 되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근데 거의 일반만 돌렸던 것 같아요, 그때. 그냥 즐겜 하려고. 근데 일반에서도 즐겜 하려면 즐겜 할 수 없는 이유가, 일게임을 근데 굳이 진지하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한데, 진짜 엄청 막 욕을 하고 막 패드립을 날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 잘해도 욕을 먹을 때도 있어요, 갑자기. 그래서 진짜 어이가 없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물론 내가 못한 것도 있긴 하지만은, 근데 이게 그게 굳이 패드립까지 먹으면서 그래야 되나 싶기도 하고, 랭크도 아닌데. 그렇게 일반을 쭉 하다가 이제 멘탈이 너무 해로울 것 같아서 이제 일반 게임 대신에 이제 제가 롤토체스로 갈아탔습니다. 시즌4 시작하고 나서 롤토체스만 거의 쭉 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더 멘탈이 해로워요, 진짜. 롤토체스가 운빨에다가 운빨만 게임이다 보니까 이게 뭐가 <laughs> 잘 되면 진짜 진짜 엄청 기분 좋은데, 그게 안 되니까 더 빡쳐요. 이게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아주 예전에 제가 롤토체스 하다가 이제 제가 골드였어요, 그때 당시 티어가. 근데 이제 골드 3에서 1에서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이게 슬슬 사람이 빡쳐요, 점점. 그때 당시에 골드 2 0점이었는데 한 번 지면 강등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진짜 덱을 잘 짰는데 이제 제 4, 5등전이었어요. 이거 이길 수 있겠다, 이길 수 있겠다 했는데 이게 문제가 <laughs> 갑자기 확 쓰러진 거예요, 제 덱이. 그래가지고 진짜 어이없게 졌어요. 분명 이길 수 있는 거였는데, 졌고, 그 허탈감과 그 순간적인 분노를 <laughs> 감당하지 못한 채 샷건을 엄청 크게 쳤어요. 근데 엄청 크게 쳤는데, 근데 진짜 딱 그 쳤는데 진짜 한 번 더 치려 했거든요. 근데 이게 <laughs> 순간적으로 정신을 차리고 그만둔 이유가, 그 본체는 돌아가고 있었어요, 컴퓨터 본체는. 근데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전부 다 멈췄어요. 진짜 무슨 <laughs> 시간 멈춘 거 마냥 다 그냥 <laughs> 먹통이 났어요. 그때 제가 너무 놀랐던 게, 그때 제가 이제 여기 컴퓨터 안에 그 게임 만들어 둔 게 있어가지고, 그런 게 있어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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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막 아직 백업도 못 해놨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다시 껐다 켰는데 다행히 잘 되더라고요. 뭐 그래서 아무튼 요즘엔 최근에는 롤은 잘 안 하고 있어요. 해도 뭐 그 돌격 넥서스 아니면은 단일 모드나 우르프 같은 그 특이한 게임 모드 그런 거, 특별한 게임 모드 같은 것만 하고, 요즘에는 그냥 평범하게 엘수도 아니면 오버워치 아니면 어몽어스 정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롤은 멘탈에 진짜 해로운 것 같아요. 질병이야, 질병. 사람을 가만히 있는 사람도 미치게 만든다니까?